중국 이민관리국은 한국과 일본 국민에 대해 중국 경유 비자 면제 제도와 도착 비자 발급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단기 비자 중단 발표와 마찬가지로 사전 예고 없이 발표 즉시 시행됐고 일부 국가의 차별적 입국 제한 조치 시행에 따른 것이라고 밝혀 보복성 대응 조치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중단되는 경유 비자 면제 제도는 지역에 따라 72시간 또는 144시간까지 중국 내 도시를 관광하다 다른 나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도착 비자는 인도적 또는 긴급한 사유로 공항이나 항만에 도착해 신청할 수 있는 비자인데 한국과 일본에 대해 이런 혜택을 중단하겠다는 겁니다. 중국 외교부는 연일 중국발 입국자를 제한한 일부 국가들에 대응한 것으로 정당한 조치라는 입장입니다.
既是维护本国公民的正当权益，也是为了维护国家间正常交往合作的必要环境，正当合理。
윤석열 대통령은 외교부 업무보고 자리에서 우리의 방역 강화 조치는 외교나 통상 문제가 아닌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어디에서 전염병이 창궐했는데 그쪽에 있는 국민들을 우리가 대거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보건도 무너질 뿐 아니라.
이어 출입국 문제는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만 판단하는 것이라며 양국이 불편한 관계를 지속할 이유가 없도록 외교부가 중국 측에 설명해 주길 바란다고.